네.
그거 이제 조직적으로 논의를 해봐야 되고요.
네.
연정의 조건 속에서 우리가 우선순위로 가져가야 될 정책에 대해서는 또 논의를 해봐야 되겠지만, 뭐 청년 사회상속제 같은 거, 청년 기초자산 형성을 비롯해서 청년의 미래를 여는 정책들은 우선순위에 확실하게 들어갈 것으로 저는 봅니다.
네. 네. 네.
우선 이제 민주노동당 창당이 20년이니까 딱 햇수로 20년 됐습니다.
네. 네. 예.
진보정당 창당해서.
예.
그래서 이제는 진보정당도 제가 기성정당이다.
아.
그리고 이 진보정당, 그러니까 정의당이 이제 기성정당으로서 이제 미래정당이 아니라 기성정당으로서 대안정당으로서의 실력, 능력으로 이제 검증되고 평가돼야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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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점에서 이번에 그 20년 차를 맞이하는 이번 총선에서는 반드시 이제 유력정당으로 발돋움해야 하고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다.
네. 네. 네.
저는 가능하다고 보는 이유는 첫째로는 지난 20년 동안 그 진보정당이 노선의 혁신을 성공적으로 해왔다고 봅니다.
네.
많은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노선의 혁신이 지금 정의당은 진보적 대중정당으로서의 노선 혁신이 이루어졌다.
네. 네. 네.
이렇게 보고요. 명실상부한 진보적 대중정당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요.
네.
두 번째는 이제 촛불을 거치면서 유권자들의 인식이 많이 바뀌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이 자기 삶을 바꾸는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래서 정의당이 촛불혁명은 정의당이 오랜 동안 추구해왔던 가치와 비전을 일거에 시대정신으로 안착시켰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정의당이 명실상부한 진보적 대중정당으로서 성장하고 그동안에 정의당이 주장해왔던 가치와 비전이 시대정신이 된 마당에 더 이상 소금의 정당으로 머물러서는 안 된다.
네. 음.
이제는 당당하게 수권 정당으로 나가는 그런 경쟁에 나서라.
음.
이게 국민들의 뜻이라고 보고요.
아.
저희가 그에 부합하는 노력을 지금 하고 있다. 그 말씀드리고, 일단은 뭐 비례 의원 숫자가 훨씬 많겠죠.
네.
뭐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정당 투표뿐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례 의석을 확대하는 것뿐만 아니라 지역 기반을 대폭 확충하려고 합니다. 정의당은 그래야 정의당이 집권 대안정당으로 발돋움할 수 있기 때문에 비례 의석에 머무르지 않고 지역구 기반을 확충하는데 이번에 총력을 다할 생각이고요. 전 10석 이상 지역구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아, 10석 이상. 예.
지금 현재 6석의 의원들을 이제 재선되는 것과 더불어서 몇몇 전략 지역에 유능한 후보들이 뛰고 있고 집중적인 지원을 할 생각입니다.
예. 예.
예를 들면
예.
호남권,
음.
그 다음에 제주, 그리고 부울경 전통적인 진보벨트 이런 쪽에서 추가 당선자를 낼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민주당하고 진보정당이 그 후보 단일화를 추진했던 것은 딱 한 번 있었어요.
음. 예.
한명숙 대표 시절에.
음.
그 이외에는 인위적인 후보 단일화는 없었고, 대체로 이제 어떤 특정 지역에
음. 예.
그 시민들의 어떤 강력한 요구에 의해서 이루어진 적이 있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제가 볼 때는 이제는 그 당대당의 인위적인 후보 단일화는
예.
우리 유권자들에게 먹히지도 않고, 유권자들의 의지를 왜곡하는 것이고, 그래서 실제 효과도 없습니다.
예. 예.
그래서 당대당 후보 단일화는
음.
이제 당선만을 위한 그런 인위적인 단일화는 국민들로부터 외면될 수밖에 없고, 이미 낡은 것이다.
예. 음. 아.
예, 이렇게 생각하고요.
어.
지금 더더군다나 그게 어려운 것이, 이전에는 정의당만 아래로부터 공천이 이루어졌는데 지금은 대부분 민주당이나 다른 정당들도 상향식 공천이 이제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이렇게 상향식 공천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에서 위에 정당 지도부가 인위적인 단일화를 한다는 것은 더욱 어렵게 됐습니다.
음.
구조적으로.
음.
그러니까 국민들이 외면할 뿐만 아니라 상향식 공천에서 실현되기도 어렵고, 그 다음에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어떤 특수한 지역의 특수한 상황에서의 어떤 후보 간의 연대는 그거는 시민들의 뜻에 의해서만 가능하게 됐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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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어떤 경우냐면 여영국 의원 같은 경우죠. 그때는 민주당의 당원들과 지지자들이 강력하게 그 여영국 후보의 단일화를 주장을 했어요.
음. 음.
거꾸로.
음.
창원 같은 데서.
자당 후보를 지지하지 않고.
예.
그래서 민주당 후보보다 정의당 후보가 월등히 높은 지지를 얻었단 말입니다.
음.
그것은 이제 시민들의 뜻이 그렇게 반영됐다고 봐야죠.
아, 그때 후보 단일화 한 거 아닙니까?
후보 단일화를 했는데 후보 단일화를 설사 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이런 경우는 결국은 막판 가면은 여영국 후보로 그 표심이, 범진보 표심은 결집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다고 저는 봅니다.
음, 음, 그게 당대당 후보 단일화는 그 없다. 또는
당대당 후보 단일화는 성립하기 어렵다.
어, 성립하기 어렵다.
예, 이미 낡은 것이다. 이렇게 봅니다.
이게 국민적 단일화고 표현할까요? 그거는 지역별로
단일화라기보다는요, 사실은 창원 같은 경우는 이미 시민들의 그 집단적인 선택 지향이 정해진 상태에서 저는 후보들이 플레이를 한 것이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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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거꾸로 그렇게 봅니다.
음.
예.
그럼 예를 들면은 여영국 의원 같은 경우도 내년 선거에서 이 지난번처럼 또 민주당이 후보를 안 낼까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모르겠지만 민주당의 후보가 그대로 끝까지 완주한다 하더라도 여영국 후보의 지지율에는 큰 변화가 없었을 것이다.
예, 음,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올해도 그렇게 예상하고요.
예. 네.
아,
정책은, 그러니까 정치의 역할은 우리 사회 문제를 직시하고 그 문제에 대한 해법을 내는 것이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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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저는 거꾸로 묻고 싶어요.
음,
지금 우리 청년들의 이 헬조선, 우리 청년들이 헬조선을 이야기한 지가 꽤 됐고, 흙수저 금수저 논란이 진행된 지가 꽤 됐는데, 지금 자유한국당 같은 보수정당에서는 도대체 이 청년 문제를 어떻게 보고 그 문제의 본질에 걸맞는 대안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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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무엇으로 생각하는지 묻고 싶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3천만, 이 만 20세에 3천만 원을 주자는 것은 청년 기초자산 제도를 도입하자는 거예요.
예, 예,
두 가지인데 하나는 이번 총선에 급조한 게 아닙니다. 저희 당은. 이미 제가 대선 때 청년 기초자산 제도를 청년사회 상속제라는 이름으로 제안을 했습니다.
어, 음, 예,
그때는 상속증여세의 취지를 살리는 방향에서 한 1,000만 원 정도 재원을 상속증여세로 보고 한 1,000만 원 정도를 한 것인데, 그 이후에 우리가 업그레이드 하면서 우리 최저임금을 회사의 지불 능력으로 보지 않고 노동자들의 최소한의 생계비를 기준으로 하듯이 대한민국 사회에서 청년이 자립하는 데 필요한 최소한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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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음,
규모가 얼마나 될 것이냐를 산출했을 때 최소한 3천만 원은 돼야 된다.
음, 음,
그래서 지금 세습자본주의가 고착화되고 있는 상황에서 적어도 청년들의 자립적인 출발은
음,
국가가 도와야 되지 않느냐.
네,
그래서 3천만 원으로 확대 상향한 것이죠. 두 번째는 이 자유한국당이나 이런 데서 뭐 따따블 이렇게 하면서 이것을 굉장히 포퓰리즘으로 보는데, 그 비용이 예산이 많이 드는 게 맞습니다. 21년도 한 18조 들고요. 그 이후에 한 인구수가 줄어들어도 한 14조 정도가 드는데, 이것이 단순히 지금 청년 수당을 왕창 올려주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발상이기 때문에 그런 비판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네,
저희가 이야기하는 것은 청년 수당을 좀 왕창 올려주자 이게 아니라
네,
지금 세습 자본주의 하에서 청년들의 출발점은 국가가 마련해주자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자는 거예요.
네,
네, 새로운 시스템을. 청년 수당을 늘려주자는 게 아니라 청년들의 출발을 최소한의 어떤 출발선을 국가가 책임지는 새로운 시스템을 도입하자는 거고, 이제 자유한국당에서 그 18조가 SOC 투자나 또 뭐라 그랬죠?
네, 음,
R&D 투자, 그러니까 SOC 투자나 R&D 비용하고 거의 맞먹는다 이야기를 했는데, 바로 그 점이 맞습니다.
음, 음, 네,
그 정도 규모가 되는데, 우리 정의당은 청년의 미래를 열고 또 지금 저출산을 비롯해서 대한민국의 가장 핵심적인 문제인 청년 문제를 해결하는 그 예산이 R&D나 또 SOC 투자보다 적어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음, 음,
저희는. 이 점이 바로 자유한국당과 정의당의 근본적인 차이입니다.
음, 네,
부유세는 이제 그 어떤 그 부동산, 응?
음,
그 다음에 금융 자산, 또 그 총합 자산에 대한 과세인데 우리나라의 1%를 대상으로 과세하는 겁니다.
네, 음, 음, 집 설계를, 네,
그렇게 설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한민국 부자, 그러니까 소득세는 자기 소득에 대해서 과세하는 거고, 부동산 종합부동산세는 부동산에 과세하는 거고, 금융종합과세는 또 금융소득에 대해서 하는 것인데, 이것을 다 종합해가지고 고가품까지 해서 다 종합한 총자산에 과세하는 거죠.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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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우리나라 총자산으로 볼 때 부자들 1% 정도에게 부유세를 부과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청년들 반응은 어때요?
청년들 반응은 지난 대선 때는 청년사회 상속제, 1,000만 원 상당 정도로 했고 보육원 출신들에게는 2천만 원 주는 것이었는데, 그게 지난 대선 공약 중에 가장 인기 있는 공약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어. 예.
네.
아니, 이번에 이거 내놓았을 때 청년들 반응 어때요?
이제 조금 더 점검을 해봐야죠.
어, 어, 어,
아직은 이제 이게 뭔가 충분히 홍보되지 않았다고 보는데요.
예,
저는 이제 자유한국당처럼
음,
부모들이 갖고 있는 특권을 대물림해서 취업도 시키고 또 입학도 시키는 이런 국회의원들이 이 청년 기초자산에 대해서 그 필요성을 제대로 인식할 수 있겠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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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런 그 부모의 대물림, 특권 대물림 밖에 있는 대다수 청년들은 아무리 용을 써도 자기 자립 기반을 만들 수가 없는 대한민국이라는 거예요.
음,
이게 바로 청년 기초자산이라는 시스템을 도입해야 된다는 절박성이 있는 겁니다. 무슨 청년들에게 시혜적으로 수당 더 주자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예,
총선은 당으로 치르는 것이고요.
예, 예,
대통령 선거는 당도 있지만 또 후보들이 부각되는 그 선거이기 때문에 좀 다르다고 봅니다.
예, 예, 예,
어쨌든 이번에는 당 대표로서 이번 선거를 진두지휘하고 하기 때문에 우리 당이 갖고 있는 20년 축적된 그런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을 중심에 두겠다.
예, 예, 음,
그러니까 저는 많은 이 유권자들의 선택의 변화가 있을 것으로 기대하는데요. 요즘에 보면 영입에 대한 시각도 이제는 이제 정당 정치의 방향으로
음,
의사 형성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를 들면 지금 이제 민주당 같은 경우는 집권당이거든요.
예,
집권당에서 영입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은 뭐 집권당에서 영입 인사를 가지고 말하자면 선거 캠페인을 한다는 것 자체도 그래서 어울리지는 않는다 이렇게 보고요.
예,
우리 당의 비전과 정책을 실현하는데 꼭 필요한 준비된 사람이다. 이게 이제 영입의 의미인데, 사실 지금 뭐 민주당 같은 경우는 뭐 미담의 주인공들을 <laughs> 지금 후보로 지금 쭉 발탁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예, 예.
예. 과연 그것이 민주당의 총선 경쟁력에 도움이 될 것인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저희 정의당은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기본적으로는 우리 당내에서 육성되고 훈련된 말하자면 저평가 우량주 후보들을 중심에 두고 일부 영입한 케이스는 우리 당의 가치와 비전을 제대로 실현할 사람들, 예를 들면 사회적 약자들 중에서 우리 당에 자원이 없는 이주민이라든지 또 성소수자라든지
음,
또 장애인의 어떤 그다음에 미조직 노동자, 비정규직 노동자, 이런 우리 당이 대변하려고 하는 그런 그 분야에서 충분히 정치 역량을 발휘할 분들로 제한적으로 이렇게 저희가 영입을 했거든요. 아니, 그다음에 이제 국방부분의 해군 제독이라든지, 사실 우리 당에서 취약하고 우리 당이 대변해야 될 그런 분야에서 훈련된 분들을 그러니까 발탁한 거죠, 우리 당은.
음, 예,
그래서 이제 지금 국민들도 대부분의 여론이 뭐 유명한 사람들, 그 다음에 뭐 스토리가 있는 사람들, 뭐 이런 식의 어떤 접근에 대해서 크게 공감하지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정치인은 정당 내에서 훈련돼야 되고, 또 어떤 정당의 영입이 필요하다면 그 당의 정강 정책을 제대로 실현할 수 있는 유능한 사람이어야 된다. 이런 생각들이 지금 보편적으로 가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근데 정의당 같은 경우는 비례대표를 이전부터 선출해 왔잖아요.
네네. 네.
딴 데에서는 지도부가 이렇게 해온 반면에.
네. 네.
그래서 그,
그러니까 정의당의 그러니까 기성정당들과는 다른 낯선 정의당이 고수해온 원칙과 방법이 이제는 대세가 되고 있다.
네, 일반화되고. 예, 예, 예.
예, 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 비례대표에 금방 이야기하신 분들이 오더라도 이 선출로 되니까 그 상당히 그 처음인 사람들은 어려움이 많겠습니다.
네. 이제 그러니까 우리 당원들이 뽑기 때문에 당원들이 영입된 분들이 그만큼 우리 당을 책임질 만한 능력과 자격이 된다.
네,
그런 분들만 선택이 되는 거죠.
네,
그러니까 대표가 누구 데려온다고 다 해주는 게 아니라 우리 당원들의 판단을 가지고 선택을 받는 겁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무슨 뭐 어느 당에서 하는 것처럼 자기 측근, 지인, 무슨 또 뭐 유명세 이런 것만 가지고 이제 영입을 하면 우리 당에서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요.
네,
그리고 이제 또 그런 분들이 단순히 이 이 영입만이 아니라 또 우리 당의 지지 기반을 확충하는 그런 역할도 필요하다고 해서 이번에 한 30% 정도 개방형 시민선거인단을 구성하기로 했습니다.
음, 음,
이것도 이제 정의당이 이제 유력 정당으로 발돋움하기 위한 변화인데, 우리 당이 지켜온 진성당원제 원칙을 흔들지 않으면서 그러면서도 우리 당을 지지하는 지지자들이 동참할 수 있는 길을 열어놓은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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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또 한 발 앞서 나가시네요. 이렇게.
네.
예. 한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이거는 이제 다른 정당들이 그동안에 해왔던 뭐 open primary나 다른 정당들이, 기성 정당들이 뭐 미국이나 다른 나라 사례를 본따서 했던 그런 open primary나 이런 거하고 우리 당이 하고 있는 개방형 경선제도는 출발이 다르고 성격이 다르다.
네. 음, 음, 네.
그 말씀드려요. 다른 정당들은 진성당원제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그냥 그 자체, 그러니까 진성당원제 대신에 그러니까 그냥 일반 시민들이 결정하는 것이지만 저희 당은 진성 당원제를 확고하게 유지해 왔기 때문에 말하자면 공천은 정당이 하고 선택은 국민이 하는 정당 정치의 모범을 계속 창출해 왔고요.
음, 네. 음, 네.
이번에 30% 시민선거인단에게 여는 것도 대부분은 정의당 지지자들이 참여하도록 하는 조치다.
음, 음.
이렇게